오늘, 오늘은 내가 고백 영상을 찍어볼까 해.
어떤 고백?
아니, 내가 개인적으로 너무 팬인 브랜드들이 있어서 거기서 옷을 몇 개 샀는데 너무 좋아해서 좀 조심스럽네. 첫 번째 브랜드는 노미나떼라는 브랜드인데 일단 내가 첫 번째로 산 옷은 이번 에스에스 시즌에 나온 블라우스야. 예쁘지?
음, 음, 되게 빈티지스러워.
이 원단이 너무 예쁘더라고.
입은 거 본 것 같아.
응, 내가 한 번 입은 적 있어.
어.
이거를 사실 pre-order를 할 때 시켰고 이걸 사면서 한 컬러를 더 샀어. 짠!
음, 완전 봄이네.
응. 이게 총 세 컬러가 있는데 이 블랙하고 핑크하고 다 all 베이지로 된 게 있거든? 너무 잘 입을 것 같은 거야. 브랜드 대표님하고 서로 에스엔에스 팔로우하는 사이인데 룩북 촬영할 때 강아지를 불러주셔서 뭐 더블 컨셉이나 자사몰에 가면 상세 페이지에 우리 애가 <laughs> 있는 걸 볼 수 있어. 이거 두 개는 그냥 사진만 보고 원래 구매를 했었던 옷이고 촬영할 때 이 옷도 보게 돼가지고 요거까지 샀어. 대표님이 얘기하기를 진주를 갈아 넣어 만든 것 같은 고급스러운 소재의 블라우스야.
아, 그런 느낌.
그치? 사고 싶은 게 되게 많았는데 왜냐면 나는 실물을 봤잖아.
음.
촬영 때 점 찍어놨던 것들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하나씩 사볼까 해. 노미나떼였고 두 번째로 옷을 산 브랜드가 있어서 그것도 가져왔어.
음. 어, 근데 이거 입은 모습 많이 보셔가지고 이미 아- 아실 것 같아. 많이 물어보셨잖아.
맞아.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?
응.
내가 왜 샀냐면 나는 워낙 어깨가 좁아서 여기 어깨 셔링이 이렇게 되게 이쁘게 잡힌 블라우스를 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. 이 브랜드는 제이빈야드라는 브랜드인데 시즌 컬렉션 나올 때마다 눈여겨보긴 봤었거든?
음.
사본 건 이번이 처음이야. 근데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. 이 블라우스는 뒤에가 이렇게 다 트여져 있어. 그래서 내가 이거 언니랑 같이 한강 밤에 갔을 때 입었잖아.
음. 어, 맞아.
<laughs> 쌀쌀한 봄이었어가지고 좀 춥긴 했는데 이거 입을 때는 좀 속옷에 신경 써야 돼.
어, 맞아. 바람, 바람 부는 날.
여기.
얘는 허리 셔링이 되게 귀여운 것 같아.
그치? 여기에서 이것만 한 건 아니고 짠.
어, 세트 치마야?
어, 셋업이야.
귀엽다.
요렇게.
음.
상세 페이지에서 읽어보니까 제주도의 느낌을 담은 이라고 하는데 이번 컬렉션이 내가 이걸 사게 된 이유가 제주도 갈 때 이걸 입고 싶은 거야. <laughs> 평소에는 이렇게 사실 세트로보다는 따로 상의만 입는 경우가 더 많았는데 이 치마까지 뭔가 입으면은 제주도 감성.
어, 음.
제주도에서 책 읽고 귤 따고 <laughs> 그런 느낌.
맞아. 바람 휘날리면 막 치마 약간 되게 풍성하게 막.
어, 어, 어. 어. 원피스도 내가 지금 wishlist에 담아놓은 것들이 있어서 이런 원피스인데 이것도 상체가 거의 똑같더라고. 이 어깨 부분이 이렇게 그치?
음.
내가 산 거는 요 색이지만 하늘색도 있고 이것도 사고 싶어.
음.
요런 것도 있거든? 이거 이쁘지?
어, 어, 귀엽다.
그래서 짧았지만 저의 고백 타임이었습니다.
안녕.